2024년 2월 26일 시편 31편 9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의 손으로 앞날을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과거로 인해 아파하고 슬퍼하며 과거의 관계들로 인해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인류 역사를 가르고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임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죽음에 짓눌려 있던 역사에 생명의 기쁨이 임하였습니다. 오늘도 이자의 삶에 임하여 주옵소서. 구원으로, 생명으로, 기쁨으로 이끄시는 하나님, 오늘의 환난 속에서도 앞날을 주장하시는 주의 손이 함께함을 봅니다. 주님의 손에 제 삶을 맡깁니다.